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사야 1장 13절의 말씀입니다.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어떤 예배일까요? 교회에서 드려지는 예배에 최선을 다하는 예배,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예배, 온갖 정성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올려드리는 예배 등등 우리는 교회 생활을 하면서 예배에 목숨을 걸라는 말을 자주 듣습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예배에 최선을 다한다 할지라도 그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닌 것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백성이었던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향해 최선의 예배, 최상의 예배를 드렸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가증히 여기셨다고 말씀합니다. 구역질이 나고 견디기 힘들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 하나님은 악을 행하는 삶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삶이 일치하지 않고 위선적인 삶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삶과 예배의 일치입니다. 삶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삶의 연장선이 예배이고 예배의 연장선이 삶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예배를 드리러 오는 우리만을 보시는 분이 아니라 삶의 자리에서부터 우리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은 생활신앙이어야 합니다. 생활신앙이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처럼 선을 행하는 사람, 이웃을 사랑하고 실천하는 삶, 악을 멀리하고 타협하지 않는 삶을 예배드리는 마음으로 실천하는 삶입니다. 오늘도 생활로 드려지는 삶의 예배에 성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일상의 삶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삶이 하나님을 미소 짓게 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치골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